삼십오 년 공무원 경력의 건축 전문가가 퇴직금과 대출을 끌어모아 건설사를 차렸습니다. 첫해 순이익 일억 이천만 원, 승승장구하는 듯했죠. 오 년 뒤 그는 새벽 인력시장에서 일용직 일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집은 경매로 넘어갔고 회사는 파산했으며 신용불량자가 됐거든요. 이건 한 사람의 비극이 아닙니다. 오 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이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 사백 개 넘는 건설사 폐업, 이백만 명의 일자리가 흔들리는 대한민국 건설산업 전체의 붕괴 신호입니다. 유령 아파트, 피에프 부실, 대기업만 살아남는 양극화까지 지금부터 그 처참한 현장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발표한 보고서는 충격적이었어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년 연속 건설 투자가 감소할 것으로 예측됐거든요. 천구백칠십 년 관련 통계 작성이 시작된 이래 단 한 번도 기록된 적 없는 일입니다. 과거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삼 년 연속 감소한 적은 있었지만 오 년이라는 기간은 역사상 처음이에요. 숫자가 말해주지 못하는 현장의 실상은 더욱 처참합니다. 전국 곳곳에서 공사가 지연되거나 아예 중단된 현장이 급증하고 있어요. 발주 자체가 사라지면서 건설사들이 줄줄이 도산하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에 가보면 텅 빈 건물들이 흉물처럼 서 있고 장비들은 녹이 슬어가며 방치되어 있죠. 크레인은 멈춰섰고 자재는 비바람에 뒤틀리고 있으며 안전 펜스는 찢어진 채 나뒹굽니다. 건설 경기 지표들은 모두 붉은불을 켜고 있어요. 건설 수주액은 폭락했고 착공 건수는 급감했으며 준공 후에도 입주자를 찾지 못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건설 자재 업체들은 주문이 끊기면서 재고만 쌓이고 장비 대여 업체들은 임대 수요가 사라지면서 적자를 견디지 못하고 폐업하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건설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건설업은 철강, 시멘트, 전기, 설비, 인테리어, 유리, 도장, 방수 등 이백 개 이상의 관련 산업과 연결되어 있거든요. 건설이 무너지면 제조업이 흔들리고 물류가 멈추고 내수 경제 전체가 얼어붙습니다. 한 채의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는 수백 개의 중소기업이 움직여야 하고 수천 명의 노동자가 투입되어야 해요. 건설 현장 하나가 멈추면 그 파장은 전국으로 퍼져나갑니다. 우리가 목격하는 건 산업 하나의 위기가 아니라 국가 경제 전체를 뒤흔드는 시스템적 붕괴의 시작이에요. 경제학자들은 건설업을 경기의 선행 지표라고 부릅니다. 건설이 무너지면 육 개월 후 다른 산업들도 무너진다는 의미죠. 우리는 지금 그 육 개월의 카운트다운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지어진 아파트가 팔리지 않는다는 냉혹한 현실이 자리하고 있어요. 수요가 사라진 시장에서 공급만 쌓여가는 악몽 같은 상황, 그게 바로 미분양 쇼크입니다. 전국의 미분양 아파트는 육만 육천 가구에 달해요. 그 중에서도 특히 위험한 건 준공 후 미분양으로 그 숫자가 삼만 가구입니다. 이미 건물은 완성됐지만 입주자를 찾지 못한 채 텅 빈 상태로 서 있는 악성 재고죠. 대부분은 충남, 전북, 경북 등 지방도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미분양 아파트 현장을 직접 가보면 섬뜩해요.
삼십 층짜리 아파트 단지가 완전히 비어있고 조경은 잡초로 뒤덮였으며 주차장에는 먼지만 쌓여갑니다. 밤이 되면 단 한 칸의 불도 켜지지 않는 유령 단지가 되죠. 이것이 대한민국 곳곳에서 벌어지는 현실입니다. 문제는 공사비가 이미 투입되었다는 점이에요. 건설사 입장에서는 버티자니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싸게 팔자니 손실이 커져서 회사가 무너질 위험이 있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파국이죠. 현금은 아파트에 묶여있고 대출 상환 압박은 날로 커져갑니다. 은행은 독촉장을 보내고 협력업체들은 공사비를 받지 못해 법적 조치를 예고해요. 이 악순환은 여러 주체를 동시에 파괴합니다. 건설사는 현금이 묶이면서 대출 압박에 시달리고 금융기관은 피에프 대출금을 회수하지 못할 위험이 커지죠. 입주 예정자들은 입주가 지연되거나 공사가 완전히 중단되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합니다. 한 건설사의 미분양은 연쇄적으로 협력업체와 하청업체들을 무너뜨려요. 더 큰 문제는 가격 하락의 공포입니다. 건설사들이 미분양을 처리하기 위해 급매로 내놓기 시작하면 주변 아파트 가격까지 동반 하락하거든요. 이미 집을 산 사람들은 자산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목격하고 새로 사려던 사람들은 더 떨어질까봐 관망합니다. 시장 전체가 얼어붙는 거예요. 정부가 각종 규제 완화와 금리 인하를 시도해도 소용없습니다. 사람들은 이미 신뢰를 잃었어요. 미분양 아파트는 단순히 팔리지 않는 집이 아닙니다. 그것은 건설사의 현금 흐름을 막는 혈전이고 금융 시스템을 위협하는 폭탄이며 지역 경제를 얼어붙게 만드는 냉동고예요. 그런데 이 미분양 쇼크를 더욱 치명적으로 만드는 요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폭등한 공사비와 치솟는 금리죠. 원자재 가격이 폭등했어요. 철강과 시멘트의 원가가 급등하면서 건설사들의 원가 부담이 커졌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에너지 가격이 치솟으면서 모든 건설 자재의 가격이 연쇄적으로 올랐거든요. 철근은 삼십 퍼센트 올랐고 레미콘은 이십 퍼센트 올랐으며 전선과 배관 자재도 비슷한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인건비 역시 전국적으로 상승했어요. 최저임금이 인상되면서 현장 노무비가 덩달아 올랐고 숙련 기술자들의 인건비는 더욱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면서 안전투자 비용까지 추가되었죠. 안전관리자를 추가로 고용해야 하고 안전장비와 시설에 막대한 비용을 투입해야 합니다. 공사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예상보다 훨씬 많은 돈이 필요해졌어요. 여기에 고금리라는 치명타가 가해졌습니다. 건설업은 피에프 대출이 필수인 산업구조예요. 땅을 사고 설계를 하고 공사를 진행하는 모든 과정에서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출 없이는 사업체가 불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프로젝트 금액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대출로 조달하거든요. 그런데 금리가 급등하면서 이자 부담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과거 금리가 이 퍼센트대였을 때는 감당할 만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어섰고 일부 고위험 프로젝트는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의 금리를 적용받습니다. 백억 원을 빌렸다면 연간 이자만 오억 원에서 팔억 원이에요. 공사 기간이 이 년이라면 이자만 십억 원 이상 납, 납부해야 합니다. 중소건설사 입장에서는 감당할 수 없는 부담이죠.
업계 조사에 따르면 전체 건설사의 사십칠 퍼센트가 이자조차 제대로 갚지 못하는 부실 위험 상태에 놓여 있어요. 사실상 업계의 절반이 파산 직전입니다. 이들은 공사를 진행할수록 적자가 쌓이고 공사를 멈추면 회사가 무너지는 진퇴양난에 빠져 있죠. 자금을 융통하기 위해 사채까지 손대는 경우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공사비 폭등과 고금리는 건설사의 목을 조이는 두 개의 손이에요. 한쪽에서는 비용이 끊임없이 증가하고 다른 쪽에서는 이자가 현금을 빨아들입니다. 중소건설사들은 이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하나둘씩 무너지고 있어요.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전국의 종합건설사 중 사백 곳 이상이 폐업했는데 이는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예요. 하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등록된 종합건설사만 집계한 수치이기 때문에 전문 건설업체와 소규모 건축업체까지 합하면 실제 폐업은 수천 곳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죠. 폐업의 원인은 명확합니다. 일감이 없고 남는 게 없는 저수익 구조에 갇혀 있으며 피에프가 실패하는 순간 회사 전체가 동시에 무너지는 시스템이기 때문이에요. 과거에는 하나의 프로젝트가 실패해도 다른 프로젝트로 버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프로젝트가 동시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빠져들죠. 회생 절차를 밟을 여력조차 없어요. 대부분의 중소건설사는 빚더미에 앉은 채 법정 관리도 받지 못하고 그대로 파산합니다. 회사 대표는 개인 보증을 섰기에 신용불량자가 되고 직원들은 밀린 월급을 받지 못한 채 거리로 내몰리죠. 이들 중 상당수는 새벽 인력시장으로 향합니다. 어제까지 현장 소장이었던 사람이 오늘은 일용직으로 줄을 서요. 지역 건설 생태계는 완전히 붕괴되고 있습니다. 중소건설사들이 사라지면 그 지역의 협력업체, 자재 공급업체, 장비 대여업체들도 함께 무너져요. 한 회사의 도산이 열 개의 회사를 연쇄 파산시키는 도미노가 전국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비수도권 지역의 피해가 심각해요. 서울과 수도권은 대형 건설사들이 버티고 있지만 지방 중소도시는 건설업 자체가 소멸 위기에 놓였습니다. 폐업한 건설사 대표들을 만나보면 공통된 이야기를 하죠. 정부 발주가 끊겼다. 민간 발주는 대기업만 받는다. 하청을 받아도 남는 게 없다. 대출 이자만 갚다가 망했다고요. 이들은 삼십 년에서 사십 년 건설업에 종사하며 쌓은 기술과 경험을 가지고 있지만 시스템이 무너지면서 함께 추락했습니다. 사백 곳이라는 숫자는 단순히 회사가 사라졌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것은 수만 명의 일자리가 증발했다는 뜻이고 수백억 원의 자산이 소멸했다는 뜻이며 지역 경제의 뿌리가 뽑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폐허 위에는 더욱 끔찍한 광경이 펼쳐지고 있어요. 바로 유령 아파트입니다. 삼십 층 높이의 고층 아파트가 일 년째 공사 중단 상태예요. 입주 예정자는 삼백팔십 명이며 이들이 납입한 보증금은 삼백억 원입니다. 그런데 그 돈은 이미 증발했어요. 입주자들은 완공될 것이라 믿고 돈을 냈고 일부는 전세금을 빼서 보증금을 마련했으며 또 다른 일부는 대출까지 받아 집값을 준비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즉 에이치유지는 수년간 보증금 미납 사실을 입주민들에게 알리지 않았어요. 에이치유지의 역할은 입주자들의 보증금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시행사나 시공사가 문제를 일으킬 경우 에이치유지가 개입해 입주자들의 피해를 최소화해야 하죠. 그런데 에이치유지는 보증금으로 납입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입주자들에게 알리지 않았습니다. 새마을금고를 비롯한 대출기관들은 주민 동의 없이 대출금을 시행사로 송금했어요. 원래 피에프 대출은 공사 진행에 따라 단계적으로 집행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금융기관들은 공사 진척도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시행사가 요청하는 대로 돈을 보냈어요. 시행사는 그 돈을 공사비로 쓰지 않고 다른 용도로 유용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시행사가 유령동과 유령호수를 만들어서 대출까지 받아갔다는 사실이에요. 존재하지도 않는 아파트 호수를 서류상으로 만들어 놓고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은 거죠. 실제로는 열 개 동짜리를 서류상 열다섯 개 동으로 부풀리고 각 동마다 허위 호수를 추가해 대출을 중복으로 받았습니다. 이건 명백한 사기예요. 에이치유지는 이 모든 사태를 파악하고도 뒤늦게 공매 절차를 진행하며 채무 회수에만 급급했습니다. 입주자들은 사실상 모든 돈을 잃었어요. 공매로 건물이 팔려도 금융기관 대출금 회수가 우선이기 때문에 입주자들이 받을 수 있는 돈은 거의 없습니다. 입주자들은 집은 받지 못한 채 대출 이자만 내고 있어요. 전세를 빼서 보증금을 낸 사람들은 현재 살 곳도 없습니다. 보증금은 돌아오지 않고 공사는 재개될 기미가 보이지 않으며 에이치유지와 금융기관은 책임을 회피하죠. 건설 시스템 전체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에이치유지의 보증사고 금액은 일조 원을 돌파했으며 이는 금융위기 이후 최대 규모예요. 유령 아파트는 건설산업의 부패와 무책임이 만들어낸 괴물입니다. 시행사와 금융기관, 보증기관이 서로 책임을 떠넘기는 동안 평범한 시민들만 파산해요. 이건 개별 사건이 아니라 시스템의 실패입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붕괴는 또 다른 희생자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바로 일용직 노동자들입니다. 건설업 취업자가 삼십칠만 감소했는데 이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최대폭이에요. 하지만 이 숫자는 공식 통계일 뿐입니다. 실질적으로는 이백만 명의 일자리가 위협받고 있어요. 새벽 인력시장에 모인 사람들은 일거리를 찾지 못한 채 발만 동동 구릅니다. 과거에는 새벽 다섯 시에 나가면 오전 중에 일자리를 구할 수 있었어요. 지금은 하루 종일 서 있어도 일감이 없습니다. 생활비가 부족해 긴급 대출로 연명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죠. 이 일을 못하면 그날 먹을 밥이 없어요. 월세를 밀리고 자녀 학비를 내지 못하며 병원에 가지 못합니다. 일부는 대부업체를 찾아가고 일부는 불법 사채까지 손대요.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탈출구는 보이지 않습니다. 청년층은 건설 현장을 떠나고 있어요. 삼 디 업종이라는 인식과 숙련 체계의 부재, 불안정한 고용 구조 때문에 젊은 인력은 배달업이나 물류업으로 빠르게 이동합니다.
과거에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기술을 가르치며 대를 이었어요. 목수, 미장, 배관, 전기 등의 기술은 수십 년 경험이 쌓여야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버지들이 아들에게 건설업을 권하지 않아요. 그 빈자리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채우고 있습니다. 고령화된 내국인 숙련 노동자들의 공백을 메우는 건 외국인 노동력이에요. 현장에 가보면 베트남, 태국, 네팔, 우즈베키스탄 등지에서 온 노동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들은 낮은 임금에도 열심히 일하고 위험한 작업도 마다하지 않아요. 일부에서는 부실공사의 원인을 외국인 노동자 탓으로 돌립니다. 하지만 실제 원인은 달라요. 피에프 비용 압박으로 인해 인건비를 극단적으로 절감하고 자재비와 안전비를 과도하게 줄이면서 품질이 무너진 겁니다. 외국인 노동자는 그 결과일 뿐 원인이 아니에요. 제대로 된 임금을 주고 충분한 교육을 시키면 외국인 노동자도 좋은 품질을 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시스템이에요. 건설사들은 원가를 줄이기 위해 최저가 입찰에 매달리고 최저가로 수주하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인건비와 자재비를 삭감합니다. 결국 부실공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 피해는 입주자들이 고스란히 떠안습니다. 이백만 명의 일자리가 무너지는 건 단순히 실업률 상승을 넘어서는 문제예요. 그것은 가정이 무너지고 지역 상권이 죽고 소비가 얼어붙는다는 의미입니다. 일용직 노동자들은 우리 사회의 가장 취약한 고리이며 건설업 붕괴는 그들을 가장 먼저 삼키고 있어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대기업 건설사들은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전체 청약 신청자 백십이만 명 중 칠십사만 명이 상위 십 대 건설사 브랜드 아파트에 몰렸어요. 불경기일수록 브랜드 쏠림 현상이 가속화됩니다. 사람들은 안전을 선택해요. 믿을 수 있는 대형 건설사가 아니면 돈을 내놓지 않습니다. 중소건설사가 지은 아파트에서 유령 아파트 사태가 터지고 피에프 부실로 입주가 무산되는 사례를 목격하면서 불안감은 더욱 커졌죠. 대기업 건설사들은 사상 수주 실적을 기록하고 있어요. 삼성물산, 현대건설, 디에이엔씨, 지에스건설 등 주요 대형사들은 작년 대비 수주액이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이들은 브랜드 신뢰도를 앞세워 프리미엄을 받으면서도 청약 경쟁률이 높아요. 같은 지역, 같은 평수라도 대형사 브랜드가 붙으면 수천만 원 비쌉니다. 반대로 지방 중소건설사들은 일거리 자체가 소멸했어요. 입찰에 참여해도 대기업에 밀리고 하청을 받으려 해도 마진이 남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지역에서 오랫동안 활동하며 쌓은 신뢰가 자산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브랜드가 없으면 살아남을 수 없어요. 결국 폐업만이 유일한 선택지가 됩니다. 이런 양극화는 분양가에도 그대로 반영되죠. 대형사 브랜드 아파트는 프리미엄이 붙어 분양가가 높지만 완판되고 중소사 아파트는 분양가를 낮춰도 미분양이 쌓입니다. 입주 후 재판매 시장에서도 가격 차이는 더욱 벌어져요. 같은 단지 안에서도 어느 건설사가 지었느냐에 따라 집값이 달라집니다.
이런 양극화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대형 건설사는 자본력과 브랜드 파워로 살아남고 중소건설사는 시장에서 완전히 사라질 겁니다. 지역 건설 생태계의 붕괴 속도가 더욱 빨라질 거예요. 전국 어디를 가도 똑같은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만 보게 될 겁니다. 지역 특색은 사라지고 획일화된 아파트 단지만 남을 거예요. 이 극단적 양극화는 건설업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경제 전체의 양극화를 상징해요. 대기업과 중소기업, 수도권과 지방, 정규직과 비정규직 사이의 격차가 갈수록 벌어지고 있습니다. 건설업은 그 축소판일 뿐이에요. 강자는 더 강해지고 약자는 더 약해지는 승자 독식 구조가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중소건설사들이 사라지면 가격 경쟁도 사라져요. 대형사들끼리 담합하면 분양가는 천정부지로 오를 겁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도 선택지가 줄어드는 건 결코 좋은 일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유월 이십칠일 정부는 건설시장 안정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피에프 만기 연장, 미분양 주택 매입 지원, 공공공 발주 확대 등이었어요. 하지만 현장의 반응은 차갑습니다. 거래 절벽이 이어지고 공급은 위축되었으며 실수요마저 사라지고 있어요. 재개발과 재건축 사업도 대출 제한으로 인해 속도가 급감했습니다. 업계는 단기 처방이나 임시 정책으로는 해결이 불가능하다고 목소리를 높여요. 건설 산업의 구조 자체를 재설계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피에프 구조의 근본적 개편, 보증 시스템의 투명화, 중소건설사 보호를 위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는 거죠. 현재의 피에프 시스템은 시행사와 금융기관에게만 유리하고 건설사와 입주자는 모든 리스크를 떠안는 구조예요. 정부는 금리 인하와 규제 완화를 통해 수요를 살리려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수요가 아니라 신뢰예요. 사람들은 유령 아파트 사태를 목격했고 피에프 부실로 돈을 날린 사례를 보았으며 중소건설사들이 줄줄이 무너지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금리를 조금 낮춘다고 해서 사람들이 아파트를 사지 않아요. 정부는 연착륙을 말하지만 현장은 급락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건설사들은 하루하루 생존을 걱정하고 일용직 노동자들은 내일의 밥벌이를 걱정해요. 입주 예정자들은 집을 받을 수 있을지조차 불확실한 상태에서 대출 이자를 갚고 있습니다. 협력업체들은 공사비를 받지 못해 연쇄 도산 위기에 처했죠. 전문가들은 정부가 시장 개입의 시점을 놓쳤다고 지적합니다. 위기 초기에 강력한 대책을 내놓았어야 하는데 시장 자율에 맡기다가 상황이 악화되었다는 거예요. 지금은 어떤 정책을 내놓아도 효과를 보기 어려운 상태가 되었습니다. 신뢰가 무너진 시장을 회복하는 것은 무너뜨리는 것보다 훨씬 어려워요. 건설업 붕괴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문제는 이 붕괴가 어디까지 확산될 것이냐예요. 건설업이 무너지면 제조업이 흔들리고 내수 경제가 얼어붙으며 실업률이 급등합니다. 연착륙이냐 급락이냐의 선택은 지금 이 순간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한 사람의 이야기로 수렴됩니다. 삼십오 년간 공무원으로 일했던 베테랑 건축 전문가는 왜 실패했을까요? 새로운 분야의 무경험, 변동성 계산 실패, 과도한 대출과 고정비 부담, 그리고 욕심이라는 개인적 요인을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진짜 원인은 그가 아니었습니다. 팬데믹이 왔고 인플레이션이 왔으며 초고금리가 왔어요. 미분양이 쌓였고 피에프가 붕괴했으며 산업구조 자체가 노후화되었습니다. 그는 단지 시대의 희생양이었어요. 그는 말합니다. 일이 없습니다. 빚만 늘어갑니다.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요. 건설업의 몰락은 단순한 업계 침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이백만 명의 생계를 위협하고 내수 경제를 얼어붙게 만들며 지역 경제를 파괴하는 시스템적 위기예요. 새벽 남구로역 인력시장에 모인 사람들을 보세요. 그들은 한때 사장이었고 장인이었으며 가정의 가장이었습니다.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이 거대한 붕괴 앞에서 대한민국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우리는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어요. 연착륙이냐 추락이냐 재건이냐 폐허냐, 그 답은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